안녕하세요. 먹을 때마다 예쁜 Soyoubi입니다. 오늘 준비한 먹방은 오랜만에 비빔밥 가져왔습니다. 집에 있는 나물 반찬이랑 요번에 겉절이를 시장 가서 구매했는데 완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겉절이 김치도 같이 넣었고요. 같이 먹을 청국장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음료수도 제도 식혜로 갖고 왔어요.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확실히 이 비빔밥은 그냥 집에 있는 반찬 다 때려서 넣은 때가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비빔밥 넣을 때 항상 설탕을 좀 넣거든요. 이 설탕 넣고 안 넣고가 진짜 차이가 커요. 약간 설탕이 킥입니다, 킥.
와, 미쳤다 진짜. 확실히 비빔밥은 청국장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김이랑 같이 싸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이렇게 김가루만 넣어서도 또 먹어줘야죠.
와, 청국장 너무 맛있다 진짜. 진짜 잘 먹었다.
여러분 역시 비빔밥은 먹으면서 행복해지는 음식 중에 진짜 하나인 것 같아요. 아, 우리가 또 비빔밥의 민족 아닙니까? 청국장이랑 진짜 꼭 드세요. 이런 나물들 뭐 집에 없으시면은 시장에 이렇게 비빔밥 나물들 이렇게 모아서 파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사셔가지고 가족들이랑 다 같이 간만에 밥 비벼 먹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